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입니다. 오 장 십칠 절 말씀 한 절을 선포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선포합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 밤 여러분들이 붙잡고 기도해야 될 제목은 재창조와 치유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정말로 어, 재창조의 응답을 실제로 누리고 어, 정말 여러분 하는 일을 성공하려고 하면요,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디로 가든지요, 내가 꼭 해야 될 거, 이걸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가정에 가도 여러분 내가 꼭 해야 될 것이 있고요. 여러분이 직장에 가도 내가 꼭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와도요, 내가 꼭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걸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장에, 현장에 꼭 필요한 것을 해버려야 돼요. 그러면요, 싫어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현장에 꼭 필요한 걸 해버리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미래에 반드시 있어야 될 것, 미래에 반드시 꼭 있어야 될 것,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하시면요, 반드시 재창조의 응답도 오게 돼 있고 여러분 하는 일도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곱 명의 렘넌트들 도운 사람은 다 이, 이 세 가지 꼭 했어요. 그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 아시죠? 아, 요게벳. 아들을 낳으면 죽이는 시대예요. 죽이는 시대. 그런데 에, 모세 어머니 요게벳이요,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 했잖아요. 아무 힘도 없는데 이 세 가지를 한 거예요. 그리고 어, 그 사무엘 그 어머니 한, 한나 아들을요, 나, 아들을 낳으면은요, 이 나실인을 드리겠다고 그랬잖아요. 저 떼자마자 이 성전에 예, 데려갔어요. 예, 한나가요, 이 세 가지를 실천한 거예요. 예, 이 세 가지. 이세, 아니, 다윗의 아버지 이새 있죠. 아니, 아들을 뭐 전, 이게 전쟁터에 예, 보냈다. 아, 신부를 보내, 신부를 보낸 것이 아니고요. 다윗, 다윗을 갖다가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세상의 잘못된 교육에서 철저하게 보호해 버린 거예요. 철저하게. 그러니까 당연히 재창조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작은 일을 가지고도 큰 것보다 더 큰 응답 받게 돼 있어요. 작은 일을 가지고, 이 작은 일을 가지고 더 큰 응답. 어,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 사람들이 무능한 자들이었잖아요. 그 능력자보다 더 큰 일을 했어요. 무능자들인데 무능, 더 큰 일을 했다. 예, 그래서 노예로 팔려간 요셉에게 이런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보디발도 따라오고 간수장도 따라오고 바로왕도 따라오고 다 따라왔잖아요. 예, 여러분에게 이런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면 여러분, 여러분들 다 따라와야 돼요. 음. 그래서 여러분에게 재창조의 역사, 역사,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재창조의 영적 사실부터 좀 아셔야 됩니다. 재창조에 대한 영적 사실. 에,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 오직 나 중심, 물질 중심, 성, 성공 중심이잖아요. 이 십일 장이 오직 나 중심이에요. 오직 물질 중심, 또 성공 중심. 그래서 이 성, 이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때문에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고 또 승리, 또 승리도 하지만은 그건 잠시고 반드시 실패가 오게 돼 있습니다. 반드시. 그런데 이 사람들이 승리하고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 때는요, 천주교도 아니고 불교도 아니고 또 원불교 다니고 이런 종교생활 하다가 꼭 이렇게 망해가지고 무너지면은 교회로 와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제 오해를 해가지고, 네, 교회 다니면 저렇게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아, 영혼이 갈급하니까 어디를 가겠어요? 갈 데가 없잖아요. 실제로. 오늘 이렇게 뭐 이렇게 연락이 왔나 봐요. 아, 엊그제 내 얘기는 들었는데, 에, 그, 진, 그 대전 시찰 캠프 때, 예, 우리 롯데백화점 회장님이 이렇게 영접을 했나 봐요. 강상욱 목사한테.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그 거기 어디지? 부천, 인천, 음, 인천에, 예, 그 거기 이제 무슨 교회지 그거? 아, 맞아, 유일교회. 유일교회 이제 그 목사, 여자 목사님인데 이해랑 목사님. 그 대전 캠프부터 참석했거든요. 대전 캠, 캠프에 와가지고 말을 해봤는데 거기 정수임 전도사라고 그 전사님 외삼촌이에요. 이분이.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영접을 했는데 내일, 내일 그 팀들 이제 월요일 열한 시 반에 시간이 잡혀 있어요. 그, 그 팀들이 내려와가지고 내가 이제 말씀 운동 연결해 주려고 같이 가가지고 이제 연결을 했는데, 예, 그렇게 이제 안 망해도 기다린 사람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안 망해도 복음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고 성공, 성공한 것처럼 이렇게 이제 성공도 하고 그랬는데 반드시 멸망당하잖아요. 반드시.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굉장히 복을 받은 분이에요. 네. 다 이제 뭐 이것저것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게 여러 가지 때문에 여러 가지 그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장애물이 있어가지고 잘 안 받으려고 하거든요. 복음 잘 안 받으려고 하는데, 오늘도 이제 그 이 전민동에 가가지고 어 잠깐 뭐 이렇게 이제 거기가 이제 이제 우리가 캠프를 통해서 이게 다 이게 이제 되어진 데잖아요. 캠프를 통해서. 그러니까 뭐 자연스럽게 그냥 그 에, 둘째 사이인데 저번에 교회 나왔던 그, 그 사무실에서 말씀 운동 열리, 열리잖아요. 이게 이제 이번 주 우리 강단 메시지처럼 진짜 보고 이제 되어지는 복음, 되어지는 기도, 되어지는 전도. 근데 이게 이게 그렇게 되어져야 되거든요. 이게 꼭 뭐 우리가 뭐 연결된 것뿐만이 아니고 뭐 한 군데는 이렇게 연결돼서 이렇게 되어진 거지만 여기는 이제 뭐 여기도 일단은 뭐 이렇게 연결이 됐지만은 우리 장로님이 이제 현장에서 문이 열린 거잖아요. 장례 캠프로. 그래서 저절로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오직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에서 오는 그런 축복 말고, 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 대신 그리스도에게서 오는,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축복, 이걸 받아야 돼요. 아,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방주 대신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축복, 이 축복을 받아야 된다니까. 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 가나안의 주인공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축복, 이 축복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기로부터 오는 축복, 이 축복 받아야 돼요. 여자의 후손 대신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축복, 방주 대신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축복, 가나안의 주인공 대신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축복, 이 축복을 받아야 돼요. 이 축복을 받, 받았잖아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그래서 진실로 진실로 내가 이르는, 내게 이르는 내 말 듣고 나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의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얼마나 확실합니까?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끝나버리잖아요. 이 어마어마한 축복이에요. 이 영적 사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된다. 재창조, 에, 재창조의 영, 이제 영적 사실. 그럼 재창조의 그 방법이 뭐냐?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말씀의 흐름 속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라. 에, 개인에게도 말씀의 흐름이 있고요. 현장에도 분명히 말씀의 흐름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요, 말씀의 흐름 분명히 있어요. 그냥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라. 에, 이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 흐름 속에 있으라는 거예요. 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이 이제 말씀의 흐름 속에 있으면 당연히 말씀이 이제 말씀이 집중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흐름 속에 있지 않으면요, 이게 말씀 집중이 안 돼요. 그러면 다, 이, 틀림없이 이, 다른, 이, 다른 것에 이렇게 분열될 수밖에 없고요. 아, 다른 것에 집착될 수밖에 없고 뭔가에 중독이 될 수밖에 없어요. 말씀에 집중이 안 되면.
저절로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의 흐름 속에 이제서 말씀에 집중이 되어지면요, 말씀이 그대로 성취가 되는 거예요. 그대로 말씀 성취되잖아요. 당연한 것인데, 아, 신기하다고. <laughs> 자, 자기도 모르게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 너무 신기하다. 나도 신기, 신기하거든. 가서 진짜 보면은. 이 강단의 말씀이 이렇게 얘기해 보면요, 너무 진짜 어쩌면 저렇게 정확하게 저렇게 성취가 될까 할 정도로 신기한, 신기한 거 아니고 당연한 겁니다. 말씀 포럼 하면요, 진짜 이렇게 얼마나 은혜가 된지 몰라요. 말씀 포럼 하면은. 왜 그러냐면 너무 신기하게 너무 이렇게 정확하게 성취가 되니까. 누구든지. 그 이번 주간에도 제가 이렇게 뭐 지교회 포럼하면서 그랬습니다. 똑같아요. 신기하게 생각할 거 없다. 이게 당연한 것인데 성도가 백 명, 백 명이든 천 명이든 만 명이든 똑같이 답을 얻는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지. 그러니까 우리 이제 인간이 볼 때는 신기한 거예요. 하나님은 이제 뭐 당연한, 당연하신 건데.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룰 것이다. 그런 재창조의 열매가 뭐냐? 예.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로 이 절이죠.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그랬는데, 예, 데, 데오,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썼는데 누가로서는 당연한 걸 한 거예요. 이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썼는데 누가는 당연한 거였어요. 당연한 거. 그런데요, 에, 꼭 필요한, 꼭 필요한 것을 하게 된 것이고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계획이 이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열매가 나올 수밖에 없죠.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로 사 절에 브리스가 부부입니다.
바울, 이제 바울을 만나서 당연히 전도를 했는데요. 전도자 만났으니까 당연히 전도를 했는데 꼭 필요한 렘넌트를 살리기 위해서 회당으로 들어갔잖아요. 재창조의 열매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꼭 필요한 거니까. 예. 예. 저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는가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아시죠? 어디에 있는가. 정말 우리가 이 올바른 복음 가지고 전도자의 대열 속에 있다는 것은 보통 축복 아닙니다. 예. 올바른 이 캠프 속에 있다는 것도 보통 축복 아니에요. 이번에 청주 보니까 그 캠프 팀들이 다 은혜가 돼가지고 서로 은혜가 돼가지고 뭐 기능이야 뭐 세상이 볼 때는 좀 뭐 이렇게 뭐 세, 세상 뭐 이렇게 전문가 같이는 못해도 얼마나 이렇게 은혜 받아가지고 은혜롭게 하는지. 나는 다 전문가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전부 캠프 따라다니는 사람들, <laughs> 거의 캠프 따라다니는 사람들 많더라고. 다 까만 옷 입어버리니까 이제 나는 뭐 이렇게 다 전문, 똑같이 입어버리니까 아이고 다 이, 이, 다들 대단한 사람들인갑다 이랬는데 전부 캠프 열심히 따라다니는 사람들. 예, 옆에 이제 강상우 목사님 옆에 앉아가지고 같이 이제 이 얘기를 계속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예, 아니 무슨 뭐 이게 전부 다 이렇게 악기를 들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뭐 첼로 아니면 뭐 바이올린 아니면 뭐 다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뭐 다 나는 저, 저들 잘, 잘하는 다들 잘 하, 하고 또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니 김동호 목사님은 어떻게 문화에 관심이 처음부터 좀 많이 있으셨나, 어떻게 저렇게 음악인들이 이렇게 많아요 내가 그랬더니 얼마 안 됐는데 캠프하고 이 음악인들이 눈이 열리니까 불신자들을 많이 이렇게 영입했나 봐요. 순식간에 몇십 명을 부르나 봐요. 한 사십 명, 사십 명 넘게 내려온 것 같아요. 캠프가 그렇다니까 이게. 청주 복음교회도 뭐 음악인들 뭐 몇 명 있는데 스물 몇 명?
뭐 이렇게 사진 보니까 엄청 많더라고. 아, 캠프가 그렇게 그냥 빛을 비춰버리면은 그런 식이 된다니까. 우리 뭐 교회도 음악인들 없습니까? 있잖아요. 어. 아, 한두 명 있는데 그냥 역사에 남는다니까. 빛을 비춰버려야 돼. 로마서 십육 장 이십삼 절 가이오 보십시오. 예수님 공생애 때부터 이제 사역을 했지만은 당연히 사도 요한도 돕고 바울도 도왔는데 꼭 필요한 절대적인 사역이기 때문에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지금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로 내가 꼭 해야 될 거, 여러분 현장에 꼭 필요한 거, 그리고 미래에 꼭 있어야 될 거 해버리면요, 똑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선 가장 여러분이 결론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이 나의 계획이나 주장 아닙니다. 아니에요. 정말 여러분들이 우리가 쉽게 쓰는 말이잖아요. 쉽게, 쉽게, 늘 쉽게 쓰는 말인데 성령인도. 예. 저와 여러분이 하는 말 중에 가장 정확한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쉽게 그냥 성령인도 받으라 그런데 예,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쉽게 하는데 가장 정확한 말이에요. 그걸 끝이요. 성령, 구원받은 자가 성령 인도 받으면 그건 끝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의 과거, 누구나 다 과거에 있는 우리의 과거를 발판으로 딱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의 틀을 깨버려야 됩니다. 이 생각의 틀을 깨버려야 되는데요.
이거 안 깨진 사람 너무 많아요. 잘 못 깨. 어린아이 말을 듣고 가만히 들어보다가도 맞으면 맞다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안 깨지나 봐. 자기하고 반대 사람이 말하면 옳은 말해도 이게 틀리게 알아들어지나 봐. 참 희한한 사람들 많아요. 이 생각의 틀이야 희한하지. 아, 저 사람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제 목사님들도 이제 이렇게 눈이 열려가지고 복음을 복음을 이렇게 이제 깨, 깨닫고 이 이렇게 누리기 시작하면 이제 눈이 열려요. 괜히 이렇게 자기가 진짜 아이고 뭐 이렇게 내가 목사 된 거 후회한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하, 내가 진짜 뭐 이렇게 중직자 중직자가 됐다면 내가 진짜 지금이라도 중직자 되고 싶다. 예, 그 틀린 말인데 이제 눈이 열려가지고 이제 그런 그런 이제 안타까우니 그런 소리 하는 것이고. 근데 이 틀이 그렇게 뭐 이렇게 현실, 현실 뒤에 사실, 사실 뒤에 영적 사실, 영적 사실 뒤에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 뭐 하나 빠졌지? 아, 진실. 다시 할게요. 현실 뒤에 사실, 사실 뒤에 진실이 중요해요. 진실 뒤에 영적 사실, 영적 사실 뒤에 하나님의 계획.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하는데도 현실을 못 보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그냥 뭐 저 뒤에 하나님의 계획 놔두고 다섯 번째 놔두고 현실이 분별이 안 돼, 구분이 안 된 사람 많아. 진짜 골치 아프거든요. 그러면 진짜 골치 아파요. 사실도 구분이 안 돼. 진실도 구분이 안 돼. 그러다 보니까 영적 사실은 더, 더더구나 구분이 안 돼. 분별이 안 돼. 뭐 장님이나 마찬가지. 뭐가, 뭐가 그래서 이 생각의 틀이 안 깨져가지고 이 깨버려야 되거든요. 아닌 건 아니고 긴 건 기, 기지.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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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그렇게 그냥 예, 붙잡고 있을 필요가 없지. 여러분, 성격, 성격 자체가 그래야 됩니다. 누가, 누가 얘기를 하든 저기 예, 현실, 사실, 진실, 영적 사실, 예, 하나님 계획 딱 봐가지고 아, 맞아요. 맞다고 그래야 돼요. 그 뭐, 그게 뭐, 뭐 어렵습니까? 맞는 거 맞다고 하는데.
아, 그래서 그냥 생각의 틀이 안 깨지기 때문에 새로운 각인 뿌리 체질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이 그 이게 이걸 만, 만, 만들어야 돼요. 어떻게 만듭니까? 복음기도 전도 선교 캠프를 통해서 영혼 사랑의 생각과 마음을 가지면요, 새로운 생각 바뀝니다. 새로운 그 마음이 생기고 새로운 이게 것이 보이고 새로운 응답이 오기 때문에 각인 뿌리 체질도 바뀌고 재창조의 축복과 축복도 일어나 이제 일어나고 또 재창조의 이제 역사도 일어나고 치유도 일어납니다. 이 응답과 축복이 여러분 것이 되어지는 새로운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딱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